자, 이제 뿔대의 겉넓이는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 써놓으라고. 밑넓이 여기 여기에 더하기 옆넓이야. 근데 밑넓이가 위아래가 다르지?
네.
그죠? 위아래가 다르니까 얘는 어떻게 돼? 넓이가 팔, 팔에 육십사 더하기 위에는 얼마야?
구.
삼, 삼은 구에다가 얘가 이제 밑넓이야. 아까는 위아래가 똑같으면 하나만 구해서 곱하기 이 하면 됐잖아. 근데 얘는 다르니까 따로따로 써줘야 돼요.
네.
여기에 플러스 이제 옆넓이는 뭘 구해야 돼? 사다리꼴의 넓이지.
네.
맞지?
네.
그래서 팔 더하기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이분의 일.
이, 삼, 곱하기
이게 몇 개 있어?
두, 네 개.
사 하면 되겠지, 이렇게.
네.
그럼 여기서 약분 바로 한 다음에 오, 이, 십. 이렇게 더하면 십일, 백십. 이렇게 더한다 이 말이지. 겉넓이 할 수 있겠어요?
네.
어. 자, 그런데 이제 각 뿔대의 부피는, 얘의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 하면 안 돼. 어? 왜냐하면 밑넓이 곱하기 높이는 기둥일 때만 써먹었어요. 이건 기둥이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한다? 여기 이 부피를 구하려면 여기 그림 나왔잖아. 요런 전체의 모양 뿔의 부피에서 위쪽을 빼시면 되겠지. 알겠어? 그러니까 부피 공식 몇 번 써야 돼?
두 번.
부피 공식 두 번 써야 된단 말이야. 알겠지? 원래 요런 모양이 있다고 생각해. 여기서 위쪽 빼면 된단 말이지.
네.
그러면 위쪽이 뾰족하니까 삼분의 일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를 두 번 써줘야 돼요.
네.
알겠죠? 그 다음에 원뿔의 겉넓이, 원뿔대야. 그럼 얘도 보세요. 얘 겉넓이야. 원뿔대입니다. 그 원뿔대는 그림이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원래가, 원래가 원뿔이 이렇게 됐잖아.
네.
근데 여기 잘라버렸죠.
네.
잘라버리면 여기가 어떻게 됩니까? 여기가 이렇게 되냐?
아, 아니요.
아니야. 여기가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여기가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런 모양. 알겠어요?
네.
어, 그 다음에 여기서 요 부분이 없는 거지. 이 부분이 없어. 이 부분이 없고 요 위쪽 원이 이렇게 그려지는 거겠지. 이렇게. 얘야.
네.
그러면 이거의 겉넓이는 어떻게 풀어요? 이거의 겉넓이는 일단 이 넓이, 이 넓이 더해야 돼. 이 넓이는 반지름이 얼마짜리?
육,
육짜리. 얘는 반지름이 얼마짜리?
삼.
삼짜리. 얘는 어떻게 구할까? 여기는.
요 놈은 원래가 이렇게 있었을 거 아니야. 어, 이거의 겉넓이, 이거의 넓이에서 요 작은 부채꼴 빼주면 되겠지.
네.
보여? 이 큰 부채꼴에서 작은 부채꼴 빼주면 얘가 남는단 말이야. 네. 그러면 요 놈은 오 센티미터고 이거 여기가 십 센티미터 이렇게 됐잖아요.
네.
그럼 아까 이 부채꼴 넓이 구할 때 중심각을 모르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호의 길이 얘로 구했지.
네.
호의 길이는 이 길이는 뭐하고 똑같냐? 빨리 말해. 이 길이는?
부채꼴의 허이.
요 길이는 뭐하고 똑같아?
아, 네.
이 원의 둘레고, 그럼 요 길이는 뭐하고 똑같아?
저번에.
이 원의 둘레 길이겠지?
네.
이해했어?
네.
어. 그래서 부채꼴의 넓이 구할 때는 얘를 써먹어야 돼요. 왜냐면 중심각을 모르니까 여기를.
네.
겉넓이. 그 다음에 원뿔대 부피도 마찬가지야. 얘도 마찬가지로 이 전체의 부피에서 위에 조그만한 부피 빼주면 되겠지.
네.
여기까지 됐습니까? 할 수 있겠지? 어, 여기는 이제 공식만 이용하면 되니까 넘어가고요. 자, 그 다음 마지막입니다. 여기 구의 겉넓이와 부피. 아까 이거 설명했죠. 사 파이 반지름 제곱 삼분의 사 파이 반지름 세제곱.
그거 적어놔요.
여기 책에 있으니까. 여기 적어놔. 여기 적어놔. 한글로 적어놔. 사 파이 곱하기 반지름 제곱 삼분의 사 파이 반지름의 세제곱 적어놓으세요.
네, 각, 선생님, 각뿔의 부피가 삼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밑넓이 곱하기 높이.
아, 밑넓이.
그래서 뭐만 찾으면 돼 우리가? 겉넓이와 부피는 뭘 찾으면 되는 거야?
반지.
반지름만 하면 되는 거야. 알겠어요? 어, 자, 그러면 자 이거 세상 쉽다. 어, 겉넓이. 겉넓이는 뭐야? 사 파이 곱하기 얼마? 삼, 삼의 제곱. 반지름 제곱이야. 그럼 구, 사, 삼십육 파이 이렇게 쓰면 되겠지.
삼십육.
예. 그러면 이거의 겉넓이야. 그럼 얘의 겉넓이 어떻게 할까요? 반틈인데.
어, 나누기.
어, 그,
구의 겉넓이 나누기 이 하면 돼, 안 돼?
네.
봐봐. 수박 반틈이잖아.
네.
그럼 이거는 원래 겉넓이가 얼마야? 원래 겉넓이가 사 파이 곱하기 반지름 십의 제곱이니까 얼마예요?
어, 제곱. 사백 파이.
사백 파이를 나누기 이로 해야 되지? 그러니까 이백 파이가 답이?
아니, 밑면.
아니야. 그럼 또 뭐? 요 밑에 또 있지?
얘는 어디만? 여기 위에, 여기만, 여기만.
아, 네.
요, 요, 요쪽, 요쪽만. 밑에가 또 있겠지, 밑에가.
네.
이해했냐? 이해했어?
네.
어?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플러스 밑에 뭘고? 원의 넓이 더해야 되겠지.
네.
어? 그 원의 넓이가 파이 십의 제곱이니까 백 파이. 그래 더하면 삼백 파이가 된다 이 말이죠. 알겠죠?
네.
이거 이해했어? 나누기 이로 끝나면 안 돼. 나누기 이는 뭐야? 요쪽, 요쪽, 요, 요쪽만 게, 요쪽만. 네. 밑에가 있을 거 아니야. 밑에가 반틈 잘랐으니까. 알겠어? 어. 그럼 얘는, 얘는 겉넓이 잘 보세요. 겉넓이가 전체 겉넓이가 사 파이 곱하기 반지름 오의 제곱이야.
네. 이십오.
여기 곱하기 얼마를 해야 될까? 일단 보이는 부분은
사분의 삼.
사분의 삼을 해야 되겠죠.
삼.
왜냐면 요쪽이 잘려 나갔잖아.
네.
그럼 이 구를 네 개로 쪼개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밑에 하나, 밑에 하나니까 사분의 삼이지. 사분의 삼 하는 이유 알겠냐?
네.
어?
네.
여기 플러스 뭐 하면 돼?
음, 음, 이십오 파이.
여기 넓이하고 여기 넓이 더해야 되겠지.
네.
근데 이 두 개를 더하면 뭐가 되냐?
뭐, 네.
원의 넓이가 돼버리겠죠. 이해했어?
네.
어? 그러니까 지금 얘는 뭘 의미하는 거야? 요쪽만 의미하는 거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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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표면만, 요쪽 겉표면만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반원의 넓이에다가 요 반원의 넓이를 더하면 이 넓이와 이 넓이를 더하면 결국에 원의 넓이가 돼버리지.
네.
반원 두 개니까.
네.
알겠어요? 어? 음. 왜 사분의 삼 하는지 알, 알고 있어야 돼. 어. 사분의 일 쪽이 떨어져 나갔으니까.
네.
자, 이제 부피야. 부피는 어떻게 된다고? 부피? 공식 그냥 삼분의 사 파이 곱하기 얼마? 얼마?
반지름 세제곱.
반지름의 세제곱. 어쩔 수 없어요. 구를 세 번 곱해야 돼. 알겠지?
네. 어?
어?
네.
그래서 삼으로 나누시면 됩니다. 음. 자, 그럼 얘의 부피는 어떻게 하면 돼? 얘의 부피는 원래 부피에다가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 되겠죠?
네.
왜냐면 그냥 이건 반토막이니까. 겉넓이는 이거 따로 해야 되지만 부피는 그냥 전체를 해서 곱, 나누기 이 하면 돼버린다 이 말이지. 알겠죠?
네.
음. 자, 그래서 어디까지 하시면 되냐면, 어디까지 하시면 되냐면 백사십삼까지 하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알겠어요?
네.
음.
지금해요?